주식과 선물의 차이, 왜 선물이 더 매력적일까요? 안녕하세요. 오늘은 많은 분들이 헷갈려 하시는 주식과 선물의 차이에 대해 알아보고 선물이 가진 매력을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주식과 선물은 모두 금융시장에서 거래되는 중요한 투자 상품이지만 그 구조와 활용 방식에서 큰 차이가 있답니다. 하나씩 살펴볼까요? 일. 소유권 대 계약권. 주식은 기업의 일부를 소유하는 것을 의미합니다. 주식을 매수하면 해당 기업의 주주가 되어 배당을 받을 수 있고 기업 성장의 이익을 누릴 수 있습니다. 그러나 기업의 실적이 나빠질 경우 손실도 고스란히 감당해야 합니다. 선물은 특정 자산, 지수, 상품, 통화 등을 미래에 정해진 가격으로 사고팔겠다는 계약입니다. 실제 자산을 소유하지 않고도 가격 변동에 따라 수익을 낼 수 있는 점에서 유연한 투자 수단이 됩니다. 이. 투자 금액과 레버리지 효과. 주식 거래는 전체 매수 금액을 지불해야 하므로 자본이 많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. 선물은 비교적 적은 증거금으로도 거래가 가능합니다. 여기서 증거금이란 선물 계약을 체결할 때 필요한 최소 보증금을 뜻합니다. 마치 집을 계약할 때 내는 계약금처럼 전체 거래 금액의 일부만으로도 거래를 시작할 수 있죠. 그리고 레버리지 효과를 통해 적은 투자금으로 큰 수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. 레버리지 효과란 적은 돈으로 큰 거래를 할 수 있게 해주는 원리를 말합니다. 예를 들어 백만 원의 자본으로 천만 원 규모의 거래를 할 수 있다면 십 배의 레버리지를 사용한 것입니다. 이 효과 덕분에 수익이 발생하면 투자 금액 대비 훨씬 큰 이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. 단기간에 높은 수익률을 추구할 수 있는 선물 거래는 특히 공격적인 투자자들에게 큰 매력을 제공합니다. 삼. 방향성 투자. 주식은 주가가 상승해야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. 주가가 하락하면 손실이 발생하죠. 하지만 선물은 상승장과 하락장 모두에서 수익을 낼 수 있는 이점이 있습니다. 가격이 오를 것 같으면 매수, 내릴 것 같으면 매도를 선택할 수 있어 다양한 시장 상황에 유연하게 대처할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 주식시장이 불황이라 대부분의 종목이 하락하는 경우에도 선물 거래자는 이를 수익 기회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. 하락장에서 매도를 통해 수익을 얻을 수 있는 선물의 특성은 변동성이 큰 시장에서 특히 빛을 발합니다. 주가가 오르기만을 기다릴 필요 없이 시장의 방향에 상관없이 적극적으로 참여할 수 있는 점이 선물의 강력한 장점입니다. 또한 시장 변동성에 대비해 금융자산을 보호하거나 손실을 최소화할 수 있는 전략으로도 활용됩니다. 예를 들어 특정 주식이나 자산군의 가격이 떨어질 것으로 예상될 때 선물을 통해 손실을 상쇄할 수 있는 거래를 할 수 있습니다. 이를 통해 예측하지 못한 시장 충격에도 대비할 수 있는 유연한 투자 방식입니다. 이를 통해 단순히 투자뿐 아니라 리스크 관리 도구로서의 역할도 수행합니다. 사. 거래 시간. 주식시장은 정규 거래 시간에만 운영됩니다. 국내 주식시장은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세 시 삼십 분까지로 제한적이죠. 반면 선물시장은 야간 거래도 가능해 이십사 시간 가까이 열려 있습니다. 선물시장은 세계 주요 금융센터와 연계되어 운영되기 때문에 뉴욕, 런던, 홍콩 등 각국의 금융시장이 열리는 시간대에 맞춰 거래가 지속됩니다. 이를 통해 투자자들은 낮 시간뿐 아니라 저녁이나 새벽에도 자유롭게 거래할 수 있습니다. 본업으로 바쁜 직장인이나 낮에 거래가 어려운 분들도 퇴근 후나 자투리 시간을 활용해 시장에 참여할 수 있죠. 또한 국제경제 이벤트나 뉴스에 빠르게 반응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. 글로벌 금융시장에서 벌어지는 주요 사건들이 발생하는 즉시 거래가 가능하니 시간의 제약 없이 유연한 투자 전략을 세울 수 있습니다. 오. 수익의 잠재력. 선물은 투자 자본 대비 큰 수익을 기대할 수 있는 강력한 도구입니다. 가격이 조금만 변동해도 레버리지 효과로 인해 수익이 크게 확대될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 오 퍼센트의 가격 상승만으로도 투자 금액 대비 오십 퍼센트의 수익을 얻는 것이 가능합니다. 이는 주식 투자에서 쉽게 경험하기 어려운 수익률입니다. 상승과 하락 모두에서 수익을 낼 수 있는 점도 선물의 큰 매력입니다. 주식은 주가 상승에만 의존해야 하지만 선물은 하락장에서도 적극적으로 수익을 추구할 수 있습니다. 이를 통해 다양한 시장 상황에서도 꾸준히 수익을 창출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선물은 단기적인 수익 추구에 적합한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. 하루 또는 며칠 안에 빠르게 변동하는 시장에서 민첩하게 대응하면 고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. 이 때문에 선물 거래는 공격적인 투자자나 변동성이 높은 시장을 선호하는 분들에게 최적의 투자 수단이 될 수 있습니다. 선물이 매력적일 수밖에 없는 이유는 선물은 소액 투자로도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레버리지 효과, 상승과 하락 양방향에서 수익을 낼 수 있는 유연성, 시간 제약이 적은 거래 환경 등으로 현대 투자자들에게 매우 매력적인 투자 수단입니다. 리스크는 적절한 전략과 관리로 충분히 통제할 수 있으며 선물을 제대로 활용하면 주식과는 다른 차원의 수익 기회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선물 거래에 관심이 있지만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지 고민이신 분들을 위해 초보자들도 쉽게 따라할 수 있는 모의투자 프로그램을 준비했습니다. 실전과 같은 환경에서 투자 경험을 키울 수 있고 초기 비용 없이 투자가 가능합니다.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연락 주시면 무료로 사용 가능한 모의투자 프로그램을 제공해드립니다. 시작은 어렵지 않습니다. 지금 바로 도전해보세요.